지난 10여 년 동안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은 체육진흥투표권 스포츠 토토를 매우 건강하게 정착시켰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스포츠 문화 조성을 위해 많은 관계부처 직원들과 국민들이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지만 불법 스포츠 도박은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이제는 청소년들에게까지 마수를 뻗치고 있습니다. 우후죽순으로 퍼져가는 불법 스포츠 도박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을 비롯한 전 국민들의 관심 증대와 인식 전환이 시급합니다.
안녕하세요. 팀 777 팀의 이승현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고안하고 있는 거는 어떻게 하면 상담 사이트와 도박 중독 상담 사이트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쉽게 유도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 사이에 모의 베팅 사이트를 만들어서 마치 모의 베팅 사이트가 아닌 것처럼 실제 도박 사이트인 것처럼 이제 만들어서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돈을 잃었을 때 어떤 그런 이제 문구 메시지나 사람들이 돈을 얼마나 잃고 있는지 현물 단위로 환산해서 이제 실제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이제 모르시 들어오신 분들이 그런 메시지를 보고 어떤 경각심을 끼어들 수 있도록 하는 그 사이트를 고안 중이고요. 네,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에서 현장감시원 업무 맡고 있는 노길범이라고 하고요. 와서 보니까 저희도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까지 학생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이렇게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저도 보람을 좀 느끼고 저도 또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을 많이 갖고 있고요. 제 경험 안에 갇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학생들은 그런 부분 없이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하니까 훨씬 더 기발하고 창의적인 생각들을 갖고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